삼 번 문제고요. 부등식의 영역이 다른 부등식의 영역에 포함되도록 하는 거 그랬는데, 현재 앞에 있는 부등식의 영역은요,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가 되는 원, 그리고 그 원의 내부를 얘기합니다. 물론 얘가 미만이니까 정확히 그리자면 경계선은 점선이 되어서 포함되지 않아야 돼요. 자, 이렇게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요거는 y는으로 해서 한번 고쳐보면은 이게 y가 x 플러스 넘기면 마이너스 a보다 큰 거, 그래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의 위쪽 부분이 돼요. 네, 이 내부가 직선의 위, 위쪽 부분에 포함이 돼야 되니까, 그러면 직선을 갖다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는 괜찮아. 어, 언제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냐 하면 요게 원에 접하게 될 때까지는 괜찮겠죠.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 a가 y절편입니다. 즉 그 말은 y절편이 커진다. 자, 이렇게 해서 위로 올린다는 얘기는 y절편이 증가한다는 얘기고요. 현재는 그게 마이너스의 a죠. 따라서 마이너스 a니까 a 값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마이너스 부호가 붙었으니까, 그치? 얘가 커지게 될 겁니다. 즉 a가 이때는 최소일 때가 되겠죠. 가장 작아질 때, 가장 작아질 때 y절편은 커질 겁니다. 뭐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십 정도 집어넣어 보면은 마이너스 십이 y절편이죠. 그래서 일 정도로 a를 줄였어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y절편이죠. 그래서 a 값이 작아졌는데 y절편은 커지잖아요. 그죠? 자, 그림상으로는 저렇게 돼야 되고, 그러면 저거에 맞춰서 식을 세우면 원 중심에서 직선까지, 즉 접선까지 거리가 반지름인 일하고 같아야 됩니다. 자, 따라서 중심인 영 콤마 영에서 x 마이너스 y에다가 마이너스 a는 영까지 거리가 일이면 돼요. 그러면 요게 루트 이분의 절대값 마이너스의 a라고 생기고 그게 어, 일이면 되죠. 그래서 여기에 이 곱하고 양변 제곱해버리면 뭐 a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에 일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요. 영, 영 맞죠? 어, 플러스 마이너스에 루트 이 요렇게 될 것 같아요. a 값이. 문제에서는 뭘 구하시라 그랬냐면은 어, 반지름이 잠깐만요. 선생님이 항상 늘 일만 자꾸 풀어서 그런가? 여기 이입니다. 잘못 적었으면 미안해요. 자, 그러면은 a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에 이 루트 이면 되겠네요. 그죠? 문제에서는 뭘 구하시라 그랬냐면은 a 값의 범위 구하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자, 요렇게 지나게 될 때가 a가 얼마일 때냐 하면은 이에다가 루트 이일 때, 그 다음에 요 위에 기울기가 똑같이 일이 되면서 올라가면서 한 점에서 만나죠. 이때의 a 값이 얼마가 되냐면은 마이너스의 이 루트 이일 때입니다. 왜요? 라고 하시면 y절편이 a가 아니고 여기는 마이너스 a잖아요. 그죠?
이럴 때 실제 a 값이 이 루트 이일 때 실제로 y축과 만나는 점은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는 거고, a 값이 일일 때 실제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은 어, 플러스의 이 루트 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어, 주의하셔야 돼요. 보기에서 정답 찾으시면은 삼 번 됩니다.